안녕하세요. 아리랑농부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늘이 일월 이십일이네요. 우와, 바다가, 아, 바다. 집 쪽에 텃밭하고는 확연히 다르죠. 여기 샤프란은 이렇게 정말 잘 크고 녀석들도 튼실하고, 예, 마르지도 않고 좀 때깔이 다르죠. 수국도 마찬가지예요. 수국도 때깔이 다르답니다. 여기 보세요. 수국도 봐봐, 살아있죠. 살아있는 게 보이죠. 아마도 저쪽 수국은 물이 부족해서 아우 정말 안타깝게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그, 그거는 요-, 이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. 요, 이거, 이거는 죽었잖아요. 이거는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살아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아, 걱정이 됩니다. 걱정이. 그래서 귀한 꽃들은 이쪽에다가 심어야겠어요. 바닷가 쪽 밭에다가. 귀한 꽃들은, 신품종 귀한 것들은 바닷가에다가 심어야겠습니다. 이번에 한 오십여 종을 살까 하는데, 와, 여기는 확실히 수국이 다르답니다. 목막 아래 또 다 저렇게 돼버렸네요. 확실히 다르죠? 수국이? 어, 나 살아있다, 수국. 여기 물도 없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쪽이 물이 많은가 봅니다. 이렇게 확실히 수국이 다르답니다. 아파트 쪽 수국하고 조금 달라요. 여기 있는 수국들도 살아있는 게 보여요. 이렇게 나 살아있다 이렇게 요 꽃눈이나 이렇게 잎눈들이 정확하게 이렇게 빨간이 살아있는 게 보인답니다. 아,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도 그늘져도 살아있는 게 눈이 확연히 보이죠. 어린 모종도 살아있는 게 보여요. 보세요. 제가 삽목해서 하는 녀석들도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알 수가 있어요. 어, 살아있거든요. 여기도 저 밑에 눈이 살아있죠.
이쪽에 어린 묘목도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이 이렇게 확연하게 보이네, 보이는데 여기도 저 살아있어요 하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도 살아있다는 거 작지만은 살아있는 게 보이거든요. 아이고, 우리 국화들도 다 잘라야겠어요. 이 국화들도 동지아들이 다 났죠. 어, 국화들이 이렇게 이, 이런 거를 밑에 난 애들을 동지아라고 합니다. 우리 도, 동지아 국화들도 많이 나고요. 수국이 모종들도 여기는 다 살아있어요. 이쪽에는 의외로 물을 이렇게 먹고 먹, 머금고 있나 봐요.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살아있는 게 보이잖아요. 여기 또 살아있니? 여기 또 살아있나? 여기는 살아없나? 아, 얘들은 뿌리가 왜 이렇게 됐지? 얘들은 살았는지. 어머나 어떡해. 아, 얘들은 물러 죽었어요. 아, 얘들은 죽은 것 같아요. 얘도, 음, 얘는 살아있네요. 어디 보자. 얘도 살아있는지. 아무튼 물이 없어서 얘들 좀 어린 묘목인데 얘네들은, 얘네들은 조금 불안하네요. 조금 불안해요. 오, 이쪽에 심은 완두콩은 아직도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. 여기 몇 개, 여기는 몇 개 났는데 듬성듬성 그것도 몇 개 났네요. 저기 듬성듬성 완두콩이 몇 개 없습니다. 나중에 날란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한 줄 딱 심었는데 듬성듬성 심어놓은 완두콩이 안 보이네요. 이 체리가 브룩스 체리인데 이쪽 황칠나무가 있어서 그늘을 가려서 여기 황칠나무를 오늘 작업을 할 거랍니다. 체리나무 뒤쪽에 한 나무, 그 옆에 한 나무, 그리고 또 뒤쪽에 두 나무, 저기는 저번에 비었던 거고요. 비었더니 이렇게 많은 양이 나왔네요. 이거 어디다가 팔아볼까요?
어, 저번에 말린 거는 오빠네 다 줬답니다. 이거는 말려서 또 동생이랑 나눠야겠어요. 어, 저 뒤쪽도 저것도 잡고 싶은데 패스. 음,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해야겠어요. 저기도 그늘을 가리니까 오늘은 그늘 가리니까 저쪽 뒤에 저쪽 뒤를 좀, 아, 정리 좀 해야겠네요. 어, 이, 이 나무도 좀 정리를 하고 싶은데 이거는 다음에. 아, 아, 오늘도 여기를 이렇게 소나무 밭에 소나무만 남겨놓고 다른 잡다한 나무들, 아카시아 나무, 특히 아카시아 나무는 싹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저쪽에 정리한 건 조금 깔끔하죠? 이쪽에 오늘은 일조그만 조그만 정리해서 우리가 큰 나무들은 전기톱이 있으면 저쪽에 활엽수들 싹 비워버리고 싶은데 어, 아직도 전기톱을 지금 망설이고 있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해피하고 즐거운 날 되시길 바랄게요. 어머, 오늘 하늘도 예쁘네요. 저는 점심으로 짜장을 먹고 왔답니다. 안녕.